라는 모델인데요.
네.
어, 지금 이 소담원 모델은 이제 타입 일로 보시면 됩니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그 사다리형 계단으로 돼 있어서 음, 이 수납형 계단보다 약간 어떤 어, 다른 방법이고요.
음. 네. 음.
네, 이 부분은 가장 큰 거는 가격 면에서 이게 좀 다운된다.
음.
예, 그 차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계단형, 수납형 밑에 공간으로 가느냐, 이 계단형으로 가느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계단을 할 수도 있고 사다리도 할 수도 있고 고객들이 원하는 대로 그건 선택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그렇죠. 음, 맞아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 있는 이제 집안들은 보통 이제 그 부모님들은 이제 이제 이 계단형보다 수납형 계단을 선호하시고
네. 음. 음. 음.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이제 화장실이고, 예, 보시면 음, 이 부분은 제 샘플하우스라 아직까지 약간 미완성 돼 있는 거고요.
음. 네. 음.
큰 구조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변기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세면대가 있고요.
음. 음.
샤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유리 칸막이를 파티션을 저희가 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럼 그게 기본 옵션이에요?
네. 네네. 그것까지 기본 옵션이에요.
어.
보시면 이제 이 부분 한 반 정도까지가 그 유리 파티션으로 좀 만들어놔서 물튀김을 좀 방지하고요.
네. 네.
네, 나머지 부분은 이제 그 건축주마다 나머지는 이 샤워 커튼을 다는 분도 계시고, 어, 제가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안 달아도 충분히 어, 활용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어.
네. 그 주방이 있고요.
네.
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네, 다 제작을 한, 네, 수납형 이렇게 있고, 네.
음.
이렇게 열리고, 네.
음.
이쪽도 이렇게 열리시면 지금 후드 쪽, 네. 후드 있고 인덕션, 네.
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있을 게 다 있네요.
네.
음.
그리고 이 하부에 있는 이 냉장고는 이제 옵션 사항이고요.
네. 네.
네. 기본 옵션에 포함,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이 다 냉장고, 인덕션.
냉, 냉장고랑 인덕션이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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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이 층 한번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 층.
네. 이제 사다리형도 어, 이제 올라가는데 안정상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네. 음. 네.
이쪽에 이제 걸이가 돼 있고 기본적으로 이 단으로 안전장치를 해놨기 때문에 전혀 실제로 누우면은 굉장히 아늑한 그 공간이고, 어, 한 삼 인까지는 충분히 잘 정도로, 어, 공간이 넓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실제로 보면은 이 위에서 내려보는 view가 사람의 어떤 느낌이 좀 굉장히 좀 즐겁죠, 어떻게 보면.
네. 음. 음. 네.
예. 뭐 이 부분에 굉장히 낮은 협탁 정도 놓으면 여기서 책을 읽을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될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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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창문을 열면 이렇게 보면 창문을 열면 뭐 이렇게, 예.
음. 음.
환기도 되고, 예.
네.
음.
복층인데도 창문이 큼직큼직해가지고, 음, 뭔가 환기도 좀 잘 되는 느낌이고, 뷰도 예쁘고, <laughs> 음, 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view도 이쁘고, 어. 이게 지금 이제 샘플하우스지만 이게 만약에 이제 뭐 자연 공간에 있다거나 앞에 산이 있건 이제 강이 있건 간에 그랬을 때는 남다른 어떤, 어, 시야가 되겠죠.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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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재밌는 공간이 되고. 음.
감성적이네요, 그리고.
음. 이렇게 닫히고, 음.
음,
이렇게 모든 게 이중창입니다. 이렇게 이중샤시로 이렇게 단열 기능 다 돼 있고요.
음, 음.
됐어? 좋아요 이렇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